어, 지금부터 그 제이 차 규제개혁 장관회의 관련 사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규제조정실장 강희철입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일 차 규장회의 이후에 추진한 규제개혁 노력을 종합 점검하고 어, 특히 국민들의 접근성과 편의성이 업그레이드된 규제정보 포털을 국민들에게 새로운 규제정보 포털을 시연하고자 합니다. 어, 또한 그 도시 및 건축규제, 인터넷, 농업, 농촌, 경제 활성화를 위한 핵심 분야 관계부처 개선 방안을 보고하고 어, 현장 건의와 토론을 진행하는 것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개최 일시는 구월 삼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청와대 영빈관에서 개최되고 어, 주요 참석자는 대통령님을 비롯해서 국무총리, 국무총리, 규제 관련 부처장관, 그리고 어, 귀계의 민간위원, 경제단체장, 기업인, 민간 전문가, 권위자 등 총 어, 백육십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어, 회의의 진행은 두, 두 가지, 두 개의 세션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 첫 번째 세션은 일 차 회의 후속 조치 점검 및 현장 건의가 되겠습니다. 그때는 그, 어, 그동안의 그 규제개혁 신문고를 통해 가지고, 어, 규제, 어, 개, 규제를 건의하고, 어, 실제로 그 개선의 혜택을 입은 분들, 또 뭐 추가적으로 요청하실 분들, 저희가 그 현장에서 동영상을 만들어서 어, 동영상을 우선 본 다음에, 어, 일 차 회의 후속 조치 점검 및, 어, 규제 포털 개선 상황에 대한, 사항에 대한 시연을, 어, 국무조정실장께서 하실 계획입니다. 어, 그 다음에 또 한 일곱 분 정도 국민과 기업, 기업인들이 나와서 현장에서 즉석에서, 어, 건의를 하는 그런, 어, 행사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세션 투에서는, 어, 우리 여기에 계신 그 각 부처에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핵심 분야의 규제를 어떻게, 어, 개선할 것인가, 어, 국토부, 농림부, 어, 미래부, 그 다음에, 어, 안행부에서, 어, 열심히 노력을 했고, 그 내용에 대해서, 어, 보고를 하고 토론을 하는 그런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세션 투는, 어, 경제 활성화를 위한 핵심 분야 규제 개혁이라는 주제로, 어, 네 개 분야에서, 어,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현재 저희가 그 각 부처로부터 어떠한 내용의 규제 개혁을 할 것인가 하는, 어, 내용을 다 받았고, 어, 검토를 했고, 어, 그 다음에 그것이 경제에 미치는 효과에 대해서도 각 부처의 보도자료를 상세히 보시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집계한 바로는 십칠 년까지 투자 및 창출, 시장 창출 효과가 십팔조 육천사백사십억 원으로 집계됐고, 어, 국민 부담 경감이 삼천칠백오억으로, 어, 집계됐습니다.
또 이번 조치 이행을 위해서는 이십일 개 법률이 개정돼야 되며 시행령 이하 이십삼 개 시행령 시행규칙이, 어, 개정돼야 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 자료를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이 자료는 달라지는 국민생활이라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각 부처에서 취합을 한 자료로서 이번 규제 개혁 조치로 인해서 국민생활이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 하는 것을 인포그래픽스로 저희가, 어, 어, 종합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배포합니다. 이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제가 드리지 않고 각 부처가 설명하는 가운데 여기에 대한 내용이 자, 상세히, 부-, 상세히 설명이 될 것으로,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우리 그 국무조정실에서 발표할 내용에 대해서 사-, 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피피티 자료를 여러분들이 갖고 계실 텐데 그 피피티 자료를 보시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규제개혁이라는 파워포인트 자료를 여러분들이 갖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어, 국무조정실, 국무조정실장께서 세션 원에서 직접 발표할 그런 발표 자료가 되겠습니다. 내용을 간략히 설명드리면은, 어, 규제 시스템 개혁 진행 상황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어, 올해 안으로, 어, 등록 규제의 십 퍼센트를 폐지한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 어, 구십팔 퍼센트를 발굴해서 정비하고 있는 중이다. 그 다음에 핵심 덩어리 규제를 서비스 규제, 토지 이용 건축 규제 중심으로 해서, 어, 투자와 일자리 효과가 큰 과제를 중심으로 개선하겠다. 어, 숨어있는 규제를 발굴하는 작업도 진행을 하고 있고, 어, 팔월 말 현재 오천육백팔십구 건의, 어, 미 숨어있는 규제를 발굴했습니다. 이것이 실제로 규제인지 아닌지, 어, 이, 어, 그 내용이 무엇인지 저희가 상세히, 어, 정밀 점검을 해가지고, 어, 이 내용에 대해서는 추후로 시월 말 십일월 초경에, 어, 숨어있는 규제 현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어, 정식으로 발표드릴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등록 규제의 삼십 퍼센트의 일몰을 거는 약속을 했는데 현재 등록 규제 중 삼십 점 오 퍼센트의 일몰이 걸려 있습니다. 어, 각 정부, 각 부처에서 노력을 해서, 어, 삼십 점 오 퍼센트 사천오백십사 건에 대해서 새롭게 일몰을 걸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규제비용 총량제의 도입을 위해서 현재, 어, 케이디아이와 행정연구원의 규제연구센터를 지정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어, 구월부터 시범, 어, 칠월부터 지금 시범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행정규제기본법 개정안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이미 보도자료를 통해서, 어, 상세히 설명이 됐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 설명을, 어, 드리지 않겠습니다. 규제비용 총량제나 네거티브 방식의 도입, 효력상실형, 일몰 원칙 적용. 어, 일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효력상실형과 재검토형이 있는데, 어, 재검토형보다는 효력상실형 일몰, 일몰을 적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겠다. 이것이 행정규제기본법의 기본 정신입니다.
투명성과 책임성 강화하기 위해서 행정규칙 사전 예고제를 실시하는 내용도 담고 있고, 어, 또 하나는 규제, 어, 폐지 및 개선에 대해서 국민 청구권, 다시 말하면 예, 어, 규제개혁 신문고가 법정 기구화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음 페이지는 규제개혁 신문고를 통해서 얼마나, 어, 건의가 들어왔는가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에는 규제개혁위원회에서, 어, 규제 민원을 받는 그런, 어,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규제개혁위원회에서, 어, 받은 규제 민원은 총 삼백 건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에 비해서, 어, 규장, 제일 차 규장회의 이후 개설된 규제개혁 신문고를 통해서, 어, 삼십일 일 현재 만 천 건의 규제개혁 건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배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신문고를 통한 규제 개선도도 이천십삼 년도, 어, 규제개혁위원회 시절 팔 퍼센트에서 이천십사 년도 현재까지 이십오 점 오 퍼센트의 수용률을 보여서 수용률 자체도 크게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기재부에서 잠깐 설명을, 어, 하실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오십이 개 제일 차 규장회의 현장 건의 내용 중에서 사십삼 건에 대해서 정부 내 조치를 완료, 완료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부분 완료 과제가 아홉 건인데 이 중에서 세 건은, 어, 조기에 완료될 것으로, 나머지 아홉 건도, 어, 완료를 위해서 저희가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손톱 밑가시 과제 구십이 건 중에서는 구십 건에 대해서 정부 내 조치가 완료됐습니다. 정부 내 조치가 완료됐으나, 어, 여기에서 열한 건은, 어, 법률안을 개정해야 되는 안이기 때문에 국회에서 심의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규제개혁, 어, 규제개혁, 어, 포털에서 보시면은 완료라고 나오는데, 거기서 나오는 완료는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완료가 되겠습니다. 칠십구 건. 정부 내 조치 완료는 정부에서 모든 일을 다 마치고 국회까지 넘어간 것까지 포함해서 저희가 계산을 할 때 구십이 건 중에서 구십 건이 완료됐다, 정부 내 조치 완료됐다, 이렇게 설명드린다는 점을, 어, 좀 명확히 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톱 밑가시 백이, 백이 건을 새롭게 발굴을 해서 규장회의 이후에 백이 건의 새로운 손톱 밑가시, 어, 과제가 생겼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 어, 그런 내용으로 저희가, 어, 발표를 할 내용입니다.
백이 건은 어떤 내용입니까?
백이 건은, 어, 민관합동, 어, 규제 개선 추진단에서, 어, 대한상의, 중소기업중앙회와 현장, 어, 그 규제 현장 간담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장 간담회를 통해서 어, 새롭게 어, 발굴한 과제 또는 경제단체에서 민간합동 규제 개선 추진단에 어, 이러한 규제를 개선해달라고 요구한 과제, 그런 것들을 다 합쳐서 백이 건의 과제를 저희가 발굴을 했고, 그 백이 건의 과제에 대해서는 정부 내에서 원칙적으로 수용한다고 받아들인 과제가 되었습니다. 그 원칙적인 수용인데 그걸 갖다가 저희의 관심을 갖는, 저희가 관심을 갖는 것은 실제로 이행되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새롭게 저희가, 어, 관리해야 될, 이행 관리해야 될 과제가 백이 건이, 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저, 저희 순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